배우 이민정이 최근 미국의 팁 문화에 대한 생각을 밝혔다. 이민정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민정 MJ에 정말 유익한 정보, 미국에서 18년을 버텨낸 이민정 친구의 미국 생활 이야기 LA 시리즈 2편이라는 제목의 새 영상을 공개하며 미국 여행 중 팁에 대한 솔직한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저는 미국에 살지 않고 여름 캠프 같은 행사 때문에 1년에 한 번 정도만 미국에 가요. 그래서 여기서 팁 주는 게 아직도 좀 헷갈리네요. 라고 그녀는 말했다. 그녀는 최근의 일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에 갔는데 팁을 줄 수 있는 옵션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왜 내가 직접 음료를 사왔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미국에 사는 그녀의 친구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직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팁을 원하겠죠. 하지만 기분이 좋으면 그냥 팁을 남기고 싶을 때도 있어요. 드라이브 스루에서도요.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이 씨는 키오스크를 이용하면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동의했다. 그녀는 웃으며 덧붙였다. 조금 고급 레스토랑에서도 팁은 20%, 22%, 심지어 25%부터 시작해요. 그런데 혹시 누군가 제 남편을 알아보면 가장 낮은 팁을 줄 수가 없어서 중간 팁을 주는 것 같아요. 이민정은 2013년 배우 이병헌과 결혼했습니다. 이 부부는 아들 한 명과 딸 한 명을 두고 있습니다.